또 오늘이다. 오늘은 카키색 야상을 입었다. 동아리 가기 전 나는 오랜 시간 공들여 화장을 했다. 오늘은 일주일 중 가장 예쁜 날이었다. 드디어 만나기로 한 장소에 도착했다. 계속 기다렸는데도 아무도 오지 않았다. 나는 다들 먼저 간 줄 알았는데 멀리서 부원 여러 명이 떼를 지어 오고 있었다. 동방에서 물품을 가지고 오는 모양이었다. 동아리 회장이 나에게 물었다. 선크림 바르셨나요? 나는 네 하고 짧게 대답했다. 오늘따라 회장은 유난히 힘없어 보였다. 그런데 캡남은 오지 않은 것 같았다. 회장이 늦게 오는 사람도 있댔으니까 스스로 좀만 더 기다려보자며 위안했다. 한 시간이 지나서였을까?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. 캡남이었으나 그 캡남은 아니었다. 뭐 아쉽지만 마음을 다잡고 동아리 활동에 더 집중하기로 했다. 그러던 중 몇몇 부원들과 말을 터놓을 수 있는 정도의 친분이 생겨서 기분이 좋았다. 실력도 많이 늘어서 게임에서 일 승의 성과를 거두기도 했다. 파트너와 호흡이 좋았던 것 같다. 시간이 많이 흘렀을까? 문이 열리더니 눈부신 빛과 함께 캡남이 등장하였다. 캡남이 온 뒤로 동아리의 분위기는 사뭇 달라져 있었다. 나는 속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쏟았다. 심지어 피해 난입. 그래서인지 오늘 캡남과는 아무 일도 없었다.
바로 오늘.